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스물세 번째 위인. 논리적으로 신의 존재를 증명하고자 했던 토마스 아퀴나스. 위인 토마스 아퀴나스. 나라 이탈리아. 시대 중세. 출생 천이백이십오 년경, 사망 천이백칠십사 년. 직업 성직자. 여러분들은 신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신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거나 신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습관적으로 또는 억지로 종교 행사에 참여하는 친구도 있을지 몰라요. 눈에 보이지 않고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을 믿으라는 건 어려운 일이니까요. 인간의 이성과 논리로 신이 존재함을 증명하고자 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십삼 세기 중세 이탈리아의 귀족 집안 막내로 태어난 토마스는 대부분의 귀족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수도원에서 초등 시절을 보냈다고 해요. 산속 고요한 수도원에서 토마스는 읽기와 쓰기를 배우고 도서관에서 고전을 읽으며 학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스무 살이 된 토마스는 부모님과 가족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도미니크 수도회 수도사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파리대학 신학과의 교수가 된 토마스는 연구와 토론 내용을 정리하여 많은 책을 썼습니다. 특히 신의 존재를 논리적으로 설득하기 위한 다섯 가지 증명을 시도했습니다.